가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何か危険なものが待ってないといいんですけど。 シ
강적의 반응이 있죠? 아래층에? 바로 싸우네.
ャドウ確認。あ、それと向こうに。
저쪽에
あ、また消えた。
그림자.
とにかく今は目の前の敵に集中してください。来ます。戦闘だね。
시작하자마자 스쿡하자? 후라! 야, 바로 노리는데?
真田先輩ダウン。大丈夫ですか？
やってみせます。
예를 들어 마하부흐를 쓰면은 의미가 별로 없긴 하죠? 방금 녀석이 마하부흐를 썼었으니까.
先見たま。
그래도 씁니다.
回避されました。
약점인 녀석이 한 놈이지.
いいぞ、アイギス。
アイギスが敵をダウン。
안 맞았어?
召喚の時です。
지옥.
ペルソナ。
뭐야, 이거 약점이었어?
アイギスが敵をダウン。
얘는 불입니다.
準備オッケー。
분명 불입니다.
お任せします。
よし、やってやんぜ。よし、決めるぞ、ペルソナ。
아, 역시.
上手です。
よっしゃ、やっちまえ。おっしゃー、行くぜ。
아, 3명이네.
打つべし、打つべし、打つべし。
조금 약하죠, 3명이면.
予想通りです。
アイテムで弱点がつけそうです。
후라잼. 같은 3인데 얘는 DLC입니다.
次は
DLC고요. 아이기스가 주인공이죠.
やらなきゃ。
마하갈.
ペルソナ。解析準備中です。
한 번 더 갈까?
もう少し時間がかかりそう。弱点を狙えるみたいです。
아기라오.
よし、ペルソナ。
上手です。
원작에서는 당시에는 이제 DLC 시대가 아니었기
返答しました。 期待ください。
アイギス頼んだ。
때문에
受け取りました。
추가 CD를 사가지고 했어야 됐었죠?
今なら弱点がつけます。
아니면은 완전판을 사든가. 그때부터인 것 같아.
バスキ。
얘들이 완전판 장사를 한 게. 근데 그때는 완전판 장사는 아니었습니다.
いいぞ、アイギス。
왜냐하면
目標捕捉。
그때는 추가 append라고 해가지고 추가 확장 요소만 나온 CD 하나랑 완전판 요소만 있는 거 하나랑 그렇게 따로 발매를 했거든요.
勝負はこれからだ。おお、砕け散
아예 새로 사는 사람은 완전판으로, 원작에 있던 애는
真田先輩、敵2体を撃 破です。
見えた。
지금의 DLC처럼 append를 사면 됐었습니다.
真田先輩、大丈夫ですか？
하지만 지금은
攻撃します。
皆さんの勝利です。
我々の勝利です。
お疲れ様でした。
블랙 쿼츠, 커스텀 파츠, 마술사의 타로, 귀중한 아이템 획득, 메디다마,
これならもっと戦えそ
질풍 가드킬. 이게 결국 마하가를 갈이 없어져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 스쿤다를 뺄게요. 파트라 빼고 메파트라 넣으면 되고.
てれってって、順平はレベルアップ。
전격 가드킬. 스쿠카자 다룬다. 디아를 빼는 게 맞긴 한데 이거 디아 쪽이 계속 나오네?
お疲れ様だね。
일단 돌아갈까? 보급로는 확보했으니까 신중하게 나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전혀 아니죠?
うん。
상황이 상황이니까 말이야. 아이기스가 그러기로 했으면 나도 지원할게. 그게 안내를 하는 내 역할이니까. 그럼 가자. 섀도가 떨어뜨린 물건 중에 처음 보는 물건이다.
ね
방금 발견한 물건 기숙사로 돌아오면 자세히 좀 보여줄래? 직접 보지 않고 단언하긴 힘들지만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 부탁할게. 알겠습니다. 내려가는 거고요.
う。ようやく何か進展ありそうかな。これで何もなかったらブチキレ案件だけど。
おお、珍しい箱じゃないか。
왜 이렇게 많어? 격투기 입문서. 이거 뭡니까? 강한 육체를 원하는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들을 기록한 개발서. 아, 이거 컴퓨터로 이거 볼 수 있나 보다. 그게 아예 쓸모없는 게 아닌가 본데? 컴퓨터로 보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미티어 너클. 야, 얘 무기 잘 나온다. 지금 2개째 나왔죠? 근데 안 좋아요. 뭐야 이거? 공격력 왜 이래? 이게 맞는 거야? 이거 아니지 않아?
언더 야구 점퍼. 뭐 이것도 별론가요? 다들 달라는 소리를 안 합니다. 별로가 많네요. 메탈가드보단 낫잖아. 그러면 바꿔주면 되죠? 언더 야구 점퍼를 얘가 끼고, 얘가 낙뢰의 망토를 끼고. 명승부 DVD. 이런 거 특이한 게 있네. 이거 하나 볼까요? 이거 뭔지 궁금합니다. 문의 광장으로 돌아간다. 계속 갈까요? 이거 돌아간 다음에 다시 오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나? 안 되지 않나? 아, 이거 문 하나가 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 그건가 보다. 아, 그쵸. 뒤에 문 하나 더 생겼죠? 그러면은 아까 얘가 말한 대로 돌아가가지고 미티어 너클 가져왔어요.
ごきげんよう。私からのお願いです。おや？
메파트라.
それでは。
저기까지 찍고서 올라간 다음에 채우고 다시 시작하면 돼.
お 疲れ様で。
아까 발견한 파츠 말인데 잠깐 봐도 될까?
もしかして。
역시 아이기스의 기체에 사용할 수 있는 파츠야. 아이고, 넘겼어. 로고를 다시 한번 보죠.
もしかして。ね
소재가 그뿐만 아니라 현재 아이기스의 파츠에 비해 훨씬 가벼워. 소재가 다르다면 열 교환율과 인성도
え。
있잖아. 이걸 이용하면 지금까지 불가능했던 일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 나한테 맡겨주면 안 될까? 나한테 맡기자니 불안할지도 모르지만 맡길게요.
うん。
나만 믿어. 그럼 잠시 정비도 겸해서 아이기스의 방으로 가자. 새로운 파츠 장착. 이런 게 있네.
あのね。
자세 제어와 출력 조정을 바꿔봤어. 안정성이 늘고 주행에서 공격으로의 이행이 부드러워지고 위력과 에너지 효율도 상승했을 거야. 강습 어택. 방향을 따지지 않고 찬스 encounter가 성립하는 강력한 어택. 이거네요. 강습 어택 이게 근데 좀 발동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다른 게 또 필요해요. 하나 더.
적의 등 뒤에서 encounter하면 테우르기아 게이지가 조금 상승. 어때? 굉장하네요. 기뻐해줘서 다행이야. 또 다른 파츠를 발견하면 말해줘. 최선을 다해서 장착해줄게. 아까 뭐 얻었잖아요? 여기서 보는 거 아닐까? 이거 뭐야? 어? 이거 설마 이거 뭐 커뮤가 되는 건가요? 뭐가 떴어요?
なあ。
시간의 틈새에서 주운 책 격투기 입문서에 대해 조금 얘기하고 싶어서. 동료들과 공유하면 상대가 새로운 발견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거 특성을 깨우치게 되는 건가 보다.
助かる。
아마다가 그 책을 읽고 질문하고 싶은 게 많다고 했거든. 다양한 전투 스타일의 의견을 참고하는 편이 아마다를 위해서도 좋을 것 같아서. 그럼 가볼까?
助かります。
트레이닝하는 이유 같은 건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잘 생각해보면 좋을 거다. 근데 왜 여기 더빙이 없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더빙이 너무 적다. 덕분에 이해하기 쉬웠어요. 저도 공부가 됐습니다.
なあ、そうだ。
그 밖에 궁금한 건 없어? 이 기회에 전부 물어봐. 중요한 건 아니고 납득이 안 되는 게 있는데요. 의문을 품는 건 중요한 일이지. 일단 말해봐. 이 책의 끝부분에 대해서 말인데요. 실패해도 좌절하지 마라. 근성으로 몇 번이고 반복해라. 이건 정신론 아닌가요? 실패란 아무런 소득이 없는 거잖아요.
そうだな。
그렇군. 네 생각도 틀리진 않았어. 하지만 반복적인 연습은 근력 외에 다른 영향도 주지. 뭔지 알겠어? 근육이죠. 자신감, 근성이죠.
いや、それは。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마다에겐 잘 와닿지 않을 것 같군. 비슷하긴 한데 힘든 연습을 끝까지 해낸 자신에 대한 신뢰감이야.
俺は。
지금까지 자신의 거듭해온 단련이 힘든 순간에 자신을 떠받치는 기둥이 되지. 그런 고통도 이겨낸 내가 고작 이 정도로 무너질 리 없다고 말이야. 그렇군요.
そうだ。
싸움은 싸우기 전부터 시작되지. 지금껏 쌓아온 힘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매일 부지런히 단련해야 돼. 나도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어. 그럴 때마다 다시 떠올리는 게 중요하지. 자신을 깊이 돌아본 것 같다. 특성을 배우는 거죠? 기구를 다시 해야 된다니.
카자 부스터.
よし。
물론 이것만으로 이길 수 있는 건 아니다. 적절한 트레이닝을 찾으려는 마음가짐도 필요해. 그렇군요. 사나다 형에게 물어보길 잘했네요. 아니, 나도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 고맙다, 아마다.
悪いな。
생각보다 오래 붙잡고 말았군. 하지만 아마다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됐겠지. 함께 해줘서 고맙다. 얘도
おっす。
재밌는 거 하지 않을래? 명승부 DVD. 시간의 틈새에서 주운 이걸로 연구해보자고.
よっしゃー。へへ。
하나같이 명승부들이네. 그치만 전투에 참고가 될 만한 테크닉 같은 건 별로 없네. 가드나 회피 같은 것만 이제 뭔가 딱 꽂히는 게 없달까?
お疲れっす。
산나다 선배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이 상태에서 추가타를 날리지 않은 이유가 궁금하다는 거군. 갯걸 러시로 코너에 몰아붙였잖아요. 그래놓고 물러나다니 아까워서요.
悪くない。
내 생각엔 괜찮은 전술 같아. 상대가 공격을 유도하는 게 너무 뻔히 보이거든. 지금까지 상대는 일부러 공격을 맞아줬어. 뭔가 노림수가 있다고 보는 게 타당하겠지. 너라면 어떻게 할래? 뻔히 보이는 함정에 뛰어들 거야? 과감하게 뛰어들래요. 일단 상황을 지켜보죠.
さすがだな。
마음이 통하는군. 나도 같은 의견이다. 둘 다 뭐야? 나라면 무조건 뛰어들 텐데.
へへ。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도 있잖아. 역시 위기에 몰렸을 때가 찬스지. 준페이, 그런 식으로 싸우니까 늘 위태로운 거다. 위기는 위기야. 좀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라고.
いやいや。
일격필살의 로망이란 게 있잖아요. 그치 아이기스? 맞아요. 그런 건 있긴 하지.
だろう。
역시 너도 그렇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그게 바로 너만의 방식일지도 몰라. 강해지는 방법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그게 네가 찾는 해답이겠지. 소중한 것을 깨달은 모양이다. 회심 부스터, 크리티컬 확률 상승, 크리티컬 시 데미지 증가.
それじゃあな。
너만의 방법을 다음 전투에서 보여줘. 어쩌다가 강해지는 방법에 대한 얘기가 된 거지? 다시 또 맞출 수 있는 게 한번 가볼까요? 있는지?
よく来た。ああ。
새로운 소재?
装備をいい時に来た ね。
아, 이거군요. 야, 아무도 못 만들어요.
今なら 新しいものが作れるよ。
오닉스가 없습니다. 헤비 카운터. 얘 거야? 하나 만들어주고 싶긴 한데 레벨리언 오토도 있고, 하지만 오닉스가 너무 없습니다.
何がお望みだい？
요거 만들어줄 수 있죠? 클레이모어랑
さて、どうしようか。
글쎄 기절 내성, 레그 프로텍터, 말라카이트. 오닉스가
作るには素体が必要だよ。
저거를 분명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きっとあんたの役に立つよ。
기공중. 이거 필요해요.
さあ見ていきな。
안돼, 현재 안돼.
用はそれだけかい？いい時に。 さて、どうしようか。
요거를 하나 만들어줄까?
さて、どうしようか。何がお望みだい？
아니면 이걸 하나 더 만들어서 다른 애를, 아, 그럴 필요는 없군요. 케플러 셔츠.
さて、さて、どうしようか。
에이, 하지 말자.
さあ、気は済んだ？またいらっしゃい。
가죠. 저장 한번 하고
ねえ。
가볼까요? 미츠루는 또 언제 합류하려는지. 여기에서 준페이 빼고 코로마로 넣을게요. 도그 슈트. 맨발. 맨발이 이렇게 세든가? 근데 준페이가 요 스피드 요거 차고 있거든요? 요것만 코로마루. 얘도 참격이 맞을 겁니다. 참격에다가 속성은 빛이었던가? 아, 아니네요. 어둠이네요.
갑시다.
あの。